인생 문답. 감사하는 마음. 마쓰시타. 만두 하나를 다른 사람에게 받더라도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듯 인간에게는 은혜를 안다고나 할까 감사하는 마음의 작용이 있습니다. 인간의 생활 속에는 예로부터 이미 다양한 예의와 습관 같은 것이 있지만 그렇게 서로가 갖고 있는 감사하는 마음을 도대체 어떻게 표현하면 좋겠습니까? SGI 회장, 감사하는 마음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의 존재가 타인과 사회 그리고 자연의 도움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인식에서 생겨나는 소중한 마음의 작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지탱하고 성장시켜주는 작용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인간다운 폭넓은 마음의 여유를 느끼게 합니다. 오히려 감사하는 마음 자체가 그 사람의 내면을 더욱 풍부하게 하고 있다고도 할 것입니다. 그 감사의 표현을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라는 것이 질문의 취지인 듯합니다만 저는 아주 자연스러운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소박한 말 한마디 속에서도 성실한 울림이 있는가 하면 형식적이고 냉정한 어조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는 결코 예의나 습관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것들은 인간관계를 자연스럽게 해가는 인간의 지혜이며 이것이 없으면 사회생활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단 중요한 것은 겉모습의 깊은 곳에 있는 무형의 일념이라고 생각합니다.